어느덧 이천이십삼 년의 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십육 일 한국기업평판연구소에서 트로트 가수들의 십일월 브랜드 평판을 내놓았는데요. 한방에 순위권에 진입한 스타들도 있었고 무려 십오 위나 내려간 트로트 스타들도 있었습니다. 브랜드 평판 지수는 소비자인 우리가 온라인에서 활동하며 하는 행동들이 브랜드 인기와 소비에 큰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찾아내 브랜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만들어진 지표이죠. 그렇기 때문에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은 내 가수에 대한 긍정적이거나 부정적인 평가, 미디어 관심도, 소비자들의 관심과 소통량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결국 브랜드 평판은 스타들의 인기를 측정할 수 있는 지표가 되는데요. 자, 그럼 십일월에 가장 큰 사랑을 받았던 스타들은 누구인지 바로 보시겠습니다. 남진님은 지난달 이십오 위에 자리 잡았었는데요. 아쉽게 다섯 계단 내려온 모습이었습니다. 영원한 오빠 남진님의 이름을 내건 남진 트로트 기념관이 전남 고흥에 개관했다고 하는데요. 이천십칠 년 고흥군 홍보대사로 위촉된 이후 내 사랑 고흥이라는 노래를 발표하면서 고흥에 대한 애정을 듬뿍 보여준 남진은 이번에도 고흥을 선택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활동 기대 부탁드리며 가수 남진님이 십일월 브랜드 평판 삼십 위에 올랐습니다. 강진님은 지난달 이십삼 위에 랭크되었지만 아쉽게 이번 달에는 이십구 위로 내려왔습니다. 강진님은 많은 스타들이 강진님의 노래를 커버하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대표적으로 막걸리 한 잔이 있죠. 영탁님이 부른 막걸리 한 잔은 큰 인기를 얻으며 강진님이 다시 한번 사랑을 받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후배들의 커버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가수 강진님이 십일월 브랜드 평판 이십구 위에 올랐습니다. 이십팔 위에는 박군님이 자리 잡았습니다. 박군님은 지난달 십사 위에 자리 잡았었는데요. 십일월에는 아쉽게도 이십팔 위로 떨어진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박군님을 향한 팬들의 사랑을 더 커졌다고 하는데요. 박군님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언제나 저를 톱스타로 만들어주시는 우리 박군사단 팬들께 늘 감사드립니다 라는 글을 게시하면서 팬들에 대한 사랑을 증명했습니다. 가수 박군님이 십일월 브랜드 평판 이십팔 위에 올랐습니다. 지난달과 마찬가지로 이십칠 위에 자리 잡은 스타는 다름 아닌 홍자님이었습니다. 다른 스타들은 순위에 큰 변동이 있었지만 홍자님은 이십칠 위에 자리 잡으며 콘크리트 팬층을 보여주었습니다. 홍자님은 여자 스타들 중에서는 큰 인기를 구가하고 있죠. 각종 스타랭킹에서 여자 부문 일, 삼 위를 석권하고 있는 홍자님이 십일월 브랜드 평판 이십칠 위에 올랐습니다. 김태연 양이 이십육 위에 올랐습니다. 김태연님은 지난달 이십일 위에서 다섯 계단 떨어지며 이십육 위에 자리 잡았는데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아직 무궁무진한 기회가 남아있는 아기 호랑이 김태연 양이 최근 김치대전을 찾았다고 합니다. 김태연 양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김치 없이는 못 살아, 김치야 사랑해 라는 글과 함께 사진 여러 장을 공개했는데요. 판소리에 이어 김치까지 우리의 것을 찐으로 사랑하는 가수 김태연 양이 십일월 브랜드 평판 이십육 위에 올랐습니다. 이십오 위에는 오유진 양이 새로이 등장했습니다. 오유진 양은 최근 스토킹을 겪으면서 힘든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한 육십 대 남성은 본인이 오유진 양의 친부라 주장하며 스토킹을 시전했는데요. 심지어는 재학 중인 학교와 행사장에 찾아오는 등 무서운 스토킹 행각을 벌였습니다. 스토커가 오유진 양이 자신의 딸이라고 주장하는 이유는 손 모양, 치아, 뼈 구조까지 자신을 닮았다는 황당한 주장을 펼쳤는데요. 귀신은 이런 사람 안 잡아가고 뭐 하나 모르겠습니다. 가수 오유진 양이 십일월 브랜드 평판 이십오 위에 올랐습니다. 이십사 위는 김소연 양이 차지했습니다. 지난달 삼십 위에 올랐던 김소연 양은 한방에 여섯 계단을 올라섰는데요. 이천이십 년 트로트의 민족에 출연하여 준우승을 거머쥐었던 김소연 양. 어마어마한 실력자인 김소연 양은 아침마당에서 오디션 비화를 공개했습니다. 전염병으로 학교를 못 가서 심심해서 트로트 오디션에 지원했는데 운이 좋게 준우승을 했다고 하죠. 심심해서 시작한 트로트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 김소연 양이 십일월 브랜드 평판 이십사 위에 올랐습니다. 신성림은 지난달 이십이 위에 올랐었지만 이번 달에는 한 계단 내려오면서 이십삼 위에 자리 잡았습니다. 신성림은 불과 몇 달 전에는 심사를 받던 위치였지만 벌써 심사를 하는 위치까지 올라갔다고 하는데요. 최근 신성림은 현역 가왕의 심사위원으로 출격했다고 합니다. 불과 몇 달 사이에 큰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가수 신성림이 십일월 브랜드 평판 이십삼 위에 올랐습니다. 이십이 위에 자리 잡은 스타는 가수 양지은님이었습니다. 양지은님은 지난달 구 위에서 이번 달에는 이십이 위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양지은님은 지난 십구 일 공식 팬카페를 통해 이천이십사 양지은 새해 콘서트라며 이천이십사 년 콘서트 개최 소식을 알린 바 있죠. 오는 일월 이십일 명화라이브홀에서 개최될 예정이라고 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가수 양지은님이 십일월 브랜드 평판 이십이 위에 올랐습니다. 김다현 양도 빠질 수 없습니다. 이번 달 이십일 위에 자리 잡은 김다현 양은 지난달 십육 위에서 약간 내려왔는데요. 아직 앞날이 창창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더 큰 도약을 위한 잠시 휴식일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 김다현 양은 악성 루머 유포자를 고소했다고 하는데요. 도가 지나친 악플은 누군가에게 상처가 될 수 있으니 악플은 삼가해 주시길 바라며 가수 김다현 양이 십일월 브랜드 평판 이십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십 위에는 바로 뉴스타 진해성님이 자리 잡았습니다. 최근 진해성님은 스타다큐 마이웨이에 출연하여 자신의 인생 스토리를 들려줬죠. 길에서 노래하는데 취객이 마이크를 빼앗으면서 시끄럽다고 하더라. 그래서 마이크 비싸게 주고 산 거라 부서지면 안 된다고 애걸복걸했다는 무명 시절의 가슴 아픈 이야기를 들려준 진해성님. 보란듯이 설움을 이겨냈죠. 앞으로 더 큰 사랑을 받길 바라면서 십일월 브랜드 평판 이십 위에는 진해성님이 올랐습니다.
홍지윤님은 지난달 십오 위에서 네 계단 내려오며 십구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홍지윤님은 최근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 살이라도 젊을 때에서 엠씨를 보고 있는 홍지윤님은 최근 바쁜 스케줄을 언급하며 눈 떠보면 전라도에 있고 경상도에 있다라고 말했고, 이를 들은 허경환은 행사 자랑 아닌가라면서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최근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는 홍지윤님이 십일월 브랜드 평판 십구 위에 자리 잡았습니다. 십팔 위에는 김희재님이 자리 잡았습니다. 김희재님은 지난달 이십사 위에 자리 잡았었는데요. 한방에 여섯 계단을 점프해서 십팔 위에 새롭게 등재되었습니다. 최근 성별도 나이도 뛰어넘은 인기를 이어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최근 김희재님의 팬카페 김희재와 희랑별 회원수는 이만 명을 돌파했다고 하죠. 삼 년째 식지 않는 인기를 실감하는 가수 김희재님이 십일월 브랜드 평판 십팔 위에 자리 잡았습니다. 이분 지난달 이십팔 위에서 무려 열한 계단 올라오며 십칠 위에 자리 잡았습니다. 바로 태진아님이었습니다. 최근 아내 옥경이의 치매 투병이 알려지면서 많은 이들의 우려와 응원의 목소리가 이어진 바 있죠. 최근 신곡 활동을 이어가는 태진아님은 활동과 더불어 아내 간호에 전념하면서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신보의 마지막 앨범이라는 수식어를 붙일 만큼 모든 정성을 쏟았다고 하는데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십일월 브랜드 평판 십칠 위에는 태진아님이 올랐습니다. 아쉽게 순위가 떨어진 스타 중에는 송가인님도 있었습니다. 송가인님은 지난달 팔 위에서 이번 달에는 십육 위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행사장에서는 식지 않는 인기를 보여주고 있는 송가인님입니다. 전남 진도경찰서에서는 이십사 일 진도 출신 가수 송가인에게 감사장을 수여했다고 하는데요. 홍보 영상 제공 등 협력하여 치안이 좋아질 수 있도록 기여한 송가인님에게 고마운 마음을 담았다고 하죠. 오프라인 강자 송가인님이 십일월 브랜드 평판 십육 위에 올랐습니다. 아쉽게 순위가 떨어진 스타에는 홍진영님도 있었습니다. 홍진영님은 지난달 십일 위에 자리 잡았었는데요. 이달에는 십오 위에 오르며 네 계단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홍진영님도 행사장에서는 최강자로 불리는 스타죠. 최근 활동을 다시 시작했다는 홍진영님은 여전히 하루에 세 개 정도의 행사를 소화하고 있다는데요. 오프라인 최강자 홍진영님이 십일월 브랜드 평판 십오 위에 올랐습니다. 사 위에는 장민호님이 자리 잡았습니다. 지난달에는 십칠 위에 올랐던 장민호님은 한 달 만에 세 계단을 올라왔는데요. 미스터트롯 멤버들의 인기는 삼 년이 지나도 식을 줄 모르고 있습니다. 최근 방송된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에서 유비스 활동 당시를 언급했는데요. 무대 위에 돌멩이가 있는데 브레이크 댄스를 추면서 엉치뼈를 다쳤다고 합니다. 아니, 이건 너무 위험한 것 같은데요. 이제서라도 더 큰 행복을 느끼길 바라며 십일월 브랜드 평판 십사 위에는 장민호님이 올랐습니다.
십삼 위에는 우리들의 뉴스타 박서진님이 자리 잡았습니다. 지난달보다 한 계단 내려온 모습이었는데요. 그만의 아이덴티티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큰 도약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케이팝으로 전 세계를 울린 우리나라의 문화에 관심을 갖는 외국인도 많은데요. 우리나라를 알릴 수 있는 전통악기와 음악을 혼합한 무대를 선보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이죠. 세계로 펼쳐나갈 수 있는 스타 박서진님이 십일월 브랜드 평판 십삼 위에 올랐습니다. 박서진님과 자리를 바꿔치기 한 스타는 바로 안성훈님이었습니다. 지난달 십삼 위에서 십이 위로 한 계단 올라왔는데요. 가수면 가수, 예능이면 예능, 이번에는 연기에도 도전한다고 하는데요. 티비조선 드라마 나의 해피엔드 오디션에 참가했던 안성훈의 드라마 출연 소식에 남자 주인공인 손호준이 직접 촬영장에 등장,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과연 연기까지 잡을 수 있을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십일월 브랜드 평판 십이 위에는 안성훈님이 올랐습니다. 이번 달에는 올드스타들이 큰 사랑을 받는 모습이었는데요. 십일 위에는 가수 진성님이 올랐습니다. 진성님은 지난달 이십 위에서 무려 아홉 계단이나 올라오면서 노장의 힘을 보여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젊은 트로트 스타들이 생겨나면서 올드스타들의 입지가 작아진 건 사실인데요. 진성님에게는 해당이 없었습니다. 여전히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 진성님이 십일월 브랜드 평판 십일 위에 올랐습니다. 십 위에도 올드스타 나훈아님이 자리 잡았습니다. 나훈아님은 지난달 십팔 위에서 열 계단 상승하면서 십 위에 새롭게 둥지를 틀었는데요. 사실 나훈아님은 과소평가된 것 같기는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나훈아님은 세대를 불문하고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국민 가수로서 자리매김하고 있기 때문에 콘크리트 팬층보다는 넓은 나이대에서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훈아님은 인기를 증명해냈는데요. 십일월 브랜드 평판에서는 나훈아님이 십 위를 차지했습니다. 구 위에도 올드스타 설운도님이 등판했습니다. 지난달 순위권에도 없었던 설운도님은 무려 한방에 구 위로 올라선 것입니다. 대개 순위권 변동이 주를 이루는 브랜드 평판에서 새로운 순위권 등장은 대단한 일인 것 같습니다. 설운도님은 오는 십팔 일 설운도 박구윤과 함께하는 효음악회를 세종국악당에서 선보인다고 하는데요. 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가수 설운도님이 십일월 브랜드 평판 구 위에 자리 잡았습니다. 팔 위에는 우리 미스터트롯 정동원 군이 올랐습니다. 지난달보다 한 계단 내려오긴 했지만 큰 변화는 없이 여전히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정동원 군이었습니다. 정변의 대명사 정동원 군은 세대를 불문하고 사랑을 받겠다고 하는데요. 젊은 세대에게도 큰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아이돌 활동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죠. 아직 고등학생이라는 어린 나이에도 큰 명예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 정동원 군이 아이돌 활동으로 더 큰 사랑을 받을 수 있길 바라며 십일월 브랜드 평판 팔 위에는 가수 정동원 군이 올랐습니다.
칠 위에는 지난달보다 한 계단 내려온 장윤정님이 자리 잡았습니다. 이십 년이 넘도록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장윤정님은 언제까지 상위권에 랭크 될 수 있을지 너무 궁금합니다. 행사의 여왕의 시초였던 장윤정님, 여전히 행사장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죠. 홍진영님과 더불어 하루에 세 개 정도의 행사장에 등장하며 큰 행사비를 벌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장윤정님의 전성기는 언제 끝날지 너무 궁금한데요. 앞으로 장윤정님 많은 사랑 부탁드리며 가수 장윤정님이 십일월 브랜드 평판 칠 위에 올랐습니다. 이분 요즘 인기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손태진님은 지난달 십 위에서 육 위로 무려 네 계단 점프했습니다. 상위권으로 갈수록 순위 변동이 쉽지 않은데요. 그만큼 콘크리트 팬층이 두텁기 때문이죠. 경쟁 프로그램인 미스터트롯 출신들은 골고루 순위에 랭크된 데 반하여 불타는 트롯맨 출신에서는 손태진님에 대한 사랑이 유독 크긴 한 것 같습니다. 노래면 노래, 엠씨면 엠씨, 인성이면 인성 다방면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 손태진님이 십일월 브랜드 평판 육 위에 올랐습니다. 오 위에는 역시나 콘크리트 사랑을 받고 있는 영탁님이 올랐습니다. 다른 미스터트롯 멤버들과는 다르게 영탁님의 활동은 순탄치 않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영탁님이었습니다. 최근 영탁님은 불후의 명곡 미국편에 출연하여 폼 미친 무대로 미국 관객들 눈과 귀, 마음까지 모두 홀렸다고 하죠. 막걸리 한 잔 첫 소절을 부르자 엄청난 환호성이 터져나왔습니다. 요즘 폼 미친 영탁님, 진짜 어디까지 더 사랑받을 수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가수 영탁님이 십일월 브랜드 평판 오 위에 올랐습니다. 사 위에 오른 스타는 뉴스타 바로 박지현님이었습니다. 차세대 스타들 중에서 가장 높은 순위를 차지했습니다. 미스터트롯 불타는 트롯맨을 통틀어 일 위의 인기를 실감하고 있는 박지현님. 요즘 박지현님을 섭외하기 위해 행사장, 방송계에서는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박지현님이 부른 깜빡이를 켜고 오세요가 이백만 뷰를 돌파하면서 새로운 신흥 강자로 떠오르고 있다고 하는데요. 콘크리트 팬층을 뚫고 들어온 박지현님의 성장이 어디까지 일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십일월 브랜드 평판 사 위에 가수 박지현님이 자리 잡았습니다. 삼 위는 역시나 콘크리트 팬층이 단단하게 자리 잡은 이찬원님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미스터트롯 멤버들 중에서 가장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는 이찬원님이었는데요. 정말 이찬원님의 활동량을 보면 놀라지 않을 수가 없죠. 방송이면 방송, 행사면 행사, 이제는 자선 행사까지 참여하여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는 중입니다. 이찬원님의 스케줄을 보면 조금 쉬었으면 좋겠다는 생각까지 들 정도입니다. 대개 사랑을 받으면 나태해질 수밖에 없는데 이찬원님에게는 해당이 없습니다. 본인의 자리에서 최선의 노력을 펼치는 트로트 스타가 아닐지. 앞으로도 아프지 않고 최고의 활동을 보여주길 바라며 가수 이찬원님이 십일월 브랜드 평판 삼 위에 올랐습니다.
이 위에는 역시나 김호중님이 자리 잡았습니다. 진짜 단단한 콘크리트 팬층을 갖고 있는 김호중님이죠. 군대를 가도 활동을 하지 않아도 팬들은 늘 그 자리에서 김호중님을 기다렸습니다. 김호중님은 팬들이 사랑하는 노래를 최고로 잘하고 싶어하는 가수일 것 같습니다. 노래를 위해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또 노래로 팬들을 만나고 싶어하는 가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김호중님이 부르는 노래는 많은 이들에게 위로를 전해주는데요. 이 부분이 팬들을 단단히 굳힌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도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노래로 팬들을 위로할 수 있길 바라며 가수 김호중님이 십일월 브랜드 평판 이 위에 올랐습니다. 일 위에는 삼십오 개월 연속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일 위를 차지한 임영웅님이 올랐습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 구창환 소장은 임영웅 브랜드는 링크 분석에서 공연하다, 돌파하다, 기록하다가 높게 나왔고 키워드 분석에서는 전국 투어, 아임히어로, 영웅시대가 높게 나왔다면서 긍부정 비율 분석에서는 긍정 비율 구십 점 팔육 퍼센트로 분석됐다라고 밝혔는데요. 무려 열 명 중 아홉 명이 사랑하는 임영웅님이었습니다. 팬카페 회원수도 무려 이십만을 앞두고 있는 임영웅님, 설명할 필요 있을까요? 십일월 브랜드 평판 일 위는 히어로 임영웅님입니다. 자, 이렇게 십일월 브랜드 평판을 알아봤는데요. 자신의 가수가 언급이 되고 응원을 받는다면 브랜드 평판 순위에 더 좋은 영향을 끼치겠죠. 타 가수나 팬덤을 비방하는 댓글보다는 자신의 가수를 위해 응원 댓글을 남겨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